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도래미입니다. 네, 제가 되게 오늘 처음 영상을 찍었고요. 전에 쭉 찍었는데 구독자가 많이 없고 그러기에 다시 올리고 처음부터 시작하려 합니다. 일단 출처는 도래미고요. 많은 구독과 네, 앞으로의 네, 생활 많이 지켜봐 주세요. 네, 일단 오늘 처음이니까 일단은 저는 미미 인형을 네, 하려고 합니다. 그 옷 소개는 다음 시간에 하도록 할 테니까 많이 지켜봐 주세요. 목소리가 작더라도 많이 봐주세요. 일단 저는 되게 드레스를 되게 좋아해요. 네, 모든 분들, 어린이들은 다 그러실 수 있다고 저는 보는데요. 그것처럼 드레스는 네, 많이 올리도록 할 거고요. 많이 지켜봐 주세요. 얘는 일단은 오, 잠시만요. 일단은 이 아이는 연두고요. 제가 일단 드레스 여기 제일 예쁜 것 같아서 뭔가 하늘에 내려온 실역사 그런 거 되게 진짜 이야기는 아니지만 일단 하늘에서 내려온 것처럼 예뻐가지고 이렇게 네, 예뻐가지고 네, 됐습니다. <laughs> 그 다음 네, 이 아이는 되게 엄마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coughs> 되게 옆집이 주셨는데 그 머리가 되게 상하고 끝이 너무 상하고 머리가 한 여기 정도까지 있었는데 너무 제가 많이 잘랐어요. 너무 머리가 이상하게 그리고 앞머리도 있었는데 앞머리가 너무너무 찌긋찌긋 막 이렇게 상한 것처럼 보였길래 그냥 앞머리를 잘랐습니다. 이것도 뭐 괜찮지 않나요? <laughs> 그 다음은요. 이분인데요. 이 아이는 장미입니다. 여기 가운데 그 <coughs> 얘는 장미고요. 미미인형입니다. 얘는 장미고요. 이 드레스 되게 비싼 거예요. <laughs> 다음 제가 땄어요. 왜냐면 얘가 파마가 다 풀려져 버려가지고. 저 이제 이 미미 인형 안 사고 있습니다. 왜냐면 미미 인형을 이제 제가 <laughs> 6학년이어가지고요. 6학년이 뭐 미미 인형을 만져도 되는데 저희 어머니께서는 미미 인형을 만지지 말라 하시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랬습니다. 요즘 미미 인형 안 사고 이 미미 인형들만 있는 건 아니에요. 더 있어요. 네, 그냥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아이는 유엘인데요. 되게 성질이 고약한 역할을 맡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사람일 것 같아요. 얘는 염색했어요. 선입니다. 되게 예쁘죠? 얘 여기가 제일 빨개요. 뒤에 모습은 이런데 제가 연습했는데 여기만 되게 빨개졌어요.
얘는 원래는 약간 연한 살구색 색깔이었는데 제가 빨간색으로 염색했더니 이런 모습이 됐습니다. 이 아이입니다. 이 아이. 빨간색. 되게 여러분들 좋아하는 이미지일 것 같아요. 얘는 평소에 왔다 갔다 제가 할 거예요. 역할 막 이렇게 미미인형 역할 이렇게 <laughs> 뭐라 말해야지? 연극할 때. 이 아이는 남자인데요. 되게 멋있죠? 뭐지? 얘하고 위옷만 바꿨어요. 얘는 되게 멋있는데 눈빛이 좀 파란색이어가지고 제가 처음 <clears throat> 이것도 여기 이 남자애는 옆집에서 줬는데 처음에는 멋있다가 점점 싫어졌어요. 왜냐면 얘 눈빛을 얘가 더 멋있은데 여러분들 보실 때는요. 눈빛을 보시면 틀릴 겁니다. 얼굴 보시면요. 봐보세요. 왜 눈빛이 얘는 이런데 얘는 되게 멋있게 이렇게 되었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잠시만요. 이렇게. 잠시만요. 네, 이런 눈빛입니다. 멋있죠? 그리고 아가들 되게 작은 미미인형인데요. 이거는 옆집에 준 통째 가방이 있었는데 여기 <laughs> 그거 못생겼어요. 미미인형 옆집에 세 명 주셨는데 되게 다 머리가 상하고 좀 너무 더러워가지고 다 버렸습니다. 옆집 언니하고 되게 친했거든요. 얘는 사자입니다. 제가 얘 머리 잘랐어요. 뭔가 머리가 얘는 별로 흰 머리가 별로 안 어울려서 잘랐는데 제 친구들이 더 이상하대요. <coughs> 아야야, 아, 파, 아. 서랍장에다 부딪혔어요. 얘는 마리입니다. 얘는 부잣집. 고약한 성격. <laughs> 왔다 갔다 할 거예요. 얘는 라미입니다. 얘는 제가 여기 앞머리도 없었는데 제가 앞머리 잘라 점점 이상해졌어요. 그리고 머리도 잘랐어요. 원래 요 정도 발끝까지 있었는데 머리가 되게 상해가지고 제가 잘랐는데 더 이상해졌어요. 그래가지고 라미한테 근데 라미 색깔 제가 염색했는데요. 원래부터 핑크색이었는데 그대로더라고요. 색깔이 그냥 똑같아요. 그냥 그거예요. 원래 색이 이 색이었는데 빨간색 염색했는데 그대로예요. <laughs> 얘는 서울에서 샀어요. 그 에버랜드. <laughs> 기억은 안 나는데 12,000원인가 팔고 있는데 이 잠옷도 같이 팔더라고요. 다음 따로 이 아이는 되게 귀여운 패시입니다. 패시. 얘는 되게 성질이 되게 좋은 여자아이입니다.
그리고 제가 제일 좋아하고 제일 귀엽다고 생각하는 앨리스입니다. 이 앨리스 인기 되게 좋고요. 염색했어요. 여기 앨리스 모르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거예요. 점점 가족이 많아지고 있어요. 그리고 옷 소개는 다음에 한다 했었죠? 일단 이렇게, 이런 가족이고요. <laughs> 가족은 아닌데. 이렇게 막 이렇게 연극도 보내고, 옷으로도 막 이렇게 하고, 그럴 테니까 많이 봐주세요. 아, 그리고, 올, 음, 뭐, 제가 댓글에다가 뭐 부탁하고 싶은 말이던지, 뭐, 부탁하고 싶은 말이던지, 뭐, 해주고 싶다든지 그런 댓글을 이렇게 달아주세요. 저 미미인형 옷 소개 해주세요. 그런 거든지 그런 거 말해주시면 제가 그런 거 해드릴 테니까요. 많이 많은 댓글 부탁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이렇게 네, 내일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이 제가 올릴 시간 없겠지만 이렇게 많이 봐주세요. <laughs> 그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바이바이.